안녕하세요. 버즈상남의 김한입니다. 자, 오늘은 자작차를 깨울 겁니다.
아니, 저도 있잖아. 나도 있잖아.
자, 해보세요.
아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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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현유가 김로이의 김로, 어쩌고 저쩌고 유튜브입니다.
유튜브입니다. 네, 됐고요. 김 빠지시고요.
네, 님도 마시.
자, 안녕하세요. 오늘 잼못타 도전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잼못타 도전 영상을 한번 올렸었던 걸로 아는데요.
일단 워로비? 워로브라고 가서 케이크로 가, 가, 가고? 예, 벌써?
어? 이게 안 되냐? 저 워룹을 엄청 못하고 그러지 않았는데.
아, 떨어졌어, 땅으로. 아이, 땅이야! 에? 에?
점프! 저 오늘 진짜 잼못타 깰 겁니다.
아, 저, 저도 같이 가요. 저 지금 땅이에요.
집에
별 차이 안 나잖아요.
꿀회를 성공할 수 있을지
꿀팁 회오리입니다.
성공했고.
에이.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같습니다. 저는
저 근데 타워 초보입니다. 워롭은 고수지만.
같습니다.
아닌 것 같은데요? 워럽 고수 아닌데요, 님요? 님 중수 정도 되지 않을까요?
네, 이제는
아! 맞다.
옆으로 가.
저는 뚱뚱합니다.
맞아, 애기는 뚱뚱합니다. 애기는 뚱뚱합니다. 못생겼습니다. 애기는 애기 투투입니다.
저는 뚱뚱합니다.
애기는 애기 투투입니다.
애기는 애기 뚜뚜 아니래.
무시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자, 흔다입니다.
갑자기
흔다. 흔들다리.
여보, 여보, 물에
저 이제 곧 좌우자자입니다.
오! 오, 살았다.
어, 안녕하세요. 저 바로 위에 있습니다. 여기 벽돌기 때문에 막혔어요, 이게.
벽돌기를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혔대요.
완전 물이에요.
우리가 그 소식을 전 주물에
음.
어?
아니,
여러분들은 평학, 평학과 준브레드 중 누가 더 좋습니까?
저는 주물에
전 평학이요.
왜죠?
물이에요.
어, 준브레드는 말을 자꾸 안 해요. 저는 말을 좀 잘하는 평학이 좋습니다.
말만 예.
실제로 얼굴은 본 적이 없지만, 아니, 쇼 뭐지?
아니, 화면까지.
어드민이요? 어드민. 아니, 십.
엄마가 없으니까 무서워.
엄마, 좀.
형아들이 지켜줄 거야.
엄마, 엄마가 없으니까.
아, 지금 삼 분, 삼 분 만에 파랑색 이제 없고요.
저 이제, 어, 어, 그럼 나도 삼 분 만에 파란색 온 건데.
아, 진짜 오, 오늘 잼못타 깨야 영상 끝납니다. 오늘은 진짜 얘기합니다.
저도 깨야죠.
엄마 배도 갖고 와, 배도.
로아가 갖고 와.
우와.
알겠어.
잼못타를 그렇게 못하거나 그러진 않은데,
저 회오리 겁나 잘합니다. 워롭도 좀 하고요. 아, 있다. 저건 나쁜.
잼못타 어드민을 만 오천 로벅스에 준다 그러네요.
저 이제 곧,
저 로벅스 없는데.
맞아요. 기부 좀.
이렇게 해봤자 기부해준 사람.
아니,
김무희가 지금 그 투명, 투명 길 쪽에 있네요. 파란색 투명 길.
에이.
이제 초록색 거의 다 오네요.
저 방방이 싫어합니다. 저, 저, 흔들, 흔들다리로 떨어졌습니다.
아이고, 거기서 피나 채우고 계세요.
에헤이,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아, 지금 이제 사 분 삼십 초 돼서 이제 여기 도착, 초록색 도착했고요.
오!
조금 좀 느리게 온 것 같은데.
저 워룹 진짜 잘합니다. 워룹 대결에도 제가 한 삼 등?
어쩌,
삼 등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워룹 잘하시나요?
니 유튜브 안 찍잖아요.
저 님한테 말하는 거 아니잖아요.
어쩔, 자, 지금 이제 오 분 만에 지금 이제 노란색 왔고요.
와, 저는 나,
노란색 오면은 이제
저 배신.
이 잼못타의 반 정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김용희는 잼못타를 엄청 못해요.
맞아요. 어떻게 알았죠?
어? 어, 살았습니다. 이거 없었으면은 저는 지금 으아! 으아! 이러고 있을 겁니다. 와, 저게 저렇게 뚫리는 게 아니었다면은 저는 지금 폭주했을 겁니다. 제가 저기서 제가 방금 떨어졌던 곳에서 저기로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한번 그, 그럴 거라고 생각은 해봤지만은 이게 실제로 구현될 줄 몰랐네요. 여기 이렇게 사다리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웬, 오, 웬, 웬.
사다리 있는 거 모르시는 분이 좀 있더라고요.
아니, 땅으로 떨어졌. 아니, 너무 어려워, 이거.
어?
따로 떨어졌습니다. 아이고, 저는 로이를 속이려고 해본 말입니다.
뭐 말도 안 돼.
어이구, 아이고, 계속 떨어진다.
만약에 깨면, 오, 진짜 떨어졌네요.
계속 떨어져요. 아니, 육 분이요? 제가 이제 이 육 분 됐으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그 노란색 갔었을 텐데. 아니, 아니, 보라색 갔었을 텐데.
이제 깼죠?
돼요?
네.
안 깼는데요?
못 깼어요?
안 깨고,
확인했죠.
안 깨고 영상 끝냈는데요?
아, 그래요? 아, 있다, 이 끝다야.
그래서 잘하면은 보라색으로 슝 올라갈 때도 있는데, 이거는 노란색, 하얀색입니다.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뚫리고,
이거 왜 떨어졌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안 뚫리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투명한, 투명한 거면 안 돼요. 투명한 거면은 안 돼요. 그래가지고 좀 막아둔 사람이 있는데. 자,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이제 다시 지금 이제
아, 칠 분 삼십 초 만에 보라색으로 와버렸습니다.
저 핑섬입니다. 핑크색 섬.
올 수 있으면 와봐 해볼까요?
해보세요.
아, 이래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하얀색으로 떨어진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가만히 있으세요. 당황하지 마세요.
우와, 화면 계속 와가 있는데 화면에 까지 있는데 피했습니다.
저는, 저는 쫄불어가지고 역으로 갑니다.
아, 저 쫄부예요. 저 이제 다시. 아니, 나 이거 방방이 제일 싫어.
올 수 있으면 와봐를 제가 진짜 꼭 성공하고 싶거든요.
또?
성공했습니다.
오.
이게
인제 전사요?
What? What? What?
네더왓.
여러분 방금 보셨죠? 지금, 지금 제가 그대로, 그대로 태초로 떨어져 버린 거.
와, 저 두두두두입니다. 저 두두두두입니다.
아, 진짜.
억울하죠, 억울하죠. 저도 방금 하얀색이었는데, 레, 레이저 회오리에서,
왜 그거 하나를 못할까요? 왜 그거 하나를 못했을까요?
레이저 회오리에서 반칸 회오리인데 그거를 또 못해서 제가.
사람들 다 바본가 봐요. 잠깐만, 내가 하고 있는 일, 이, 삼, 사, 오, 칠. 제가 맨날 맨날 아홉 칸 회오리를 하고 있었단 말이네요. 저 아홉 칸 회오리 진짜 못하는데.
어.
만만의 준비를 하면 되지. 오, 두두두두. 오케이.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죽어볼 겁니다. 으. 아, 진짜 영상 접을라나.
아!